수를 기록하는 등 확산세가 주춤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주중 확진자 현황을 지켜보면서 거리두기 단계를 조정할 방침입니다. 박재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십 일 부산 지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삼십구 명으로 구 일 연속 두 자릿수를 이어갔습니다. 지난 칠월 육일 삼십삼 명 이후 오십오 일 만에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연제구의 한 초등학교 돌봄교실 관련 학생 세 명과 가족 두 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또 해운대구 실내 체육시설에서 이용자 두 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육십구 명입니다. 거리두기 사 단계 적용과 휴가철이 끝나면서 확진자가 줄어들고 있지만 아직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주말 검사 건수 감소 영향으로 확진자가 줄어들었다가 주중에 늘어나는 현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거리두기 단계 적용에 따라서 시민들께서 모임을 자제하시고 활동을 줄이면서 확진자 수가 감소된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향후에 적용될 거리두기 단계에 대해서는 이번 주 중에 논의를 진행해서 알려드릴 내용입니다.
한편 부산 지역 예방접종률은 일 차는 오십칠 점 구 퍼센트, 이 차는 삼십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